오늘 숙소 바꿨는데 숙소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너무 외지에 속 깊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바닷가도 못 가고 여긴 산이라서 바람 소리 너무 많이 나고 라면 끓여서 좀 먹고 기분 좀 풀려고 라면 끓이고 있어요. 입이 댓 나왔어요. 거기보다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데 거기는 사실 무덤도 옆에 있기도 하기도 했는데 그거는 사실 여기 이 동네 문화니까 괜찮은데 오히려 여기가 더 정이 안 가요. 여기가 더 스산해. 그러니까는 말 그대로 스산한 좀 가로등도 없고 베란다도 못 나가겠어. 그냥 이 방 안에 갇힌 느낌? 밖에 그냥 좀 밤 저녁 때 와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산책하고 들어와서 여기 조금 있다가 뻗었거든요. 그러고 났는데 자는 내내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내가 자고 있는 건지 깨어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 정도로. 그래서 오늘 여기 나고가 아니 오키나와가 바람이 많이 불었나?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안 분 것 같은데.
김치 다 먹었거든요, 아까. 아마 여기서 음식을 다 이제 정똥 내고 가야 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멋진 시간이긴 합니다만 여기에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라면을 먹는 가지가지 이유 중에 아주 그럴싸한 이유. 라면을 먹겠습니다. 디딩. 라면을 잘 만들어서 라면을 끓여 먹는 거는 지금 나고에 와서 처음이네요. 그때 어끌마담님 오셔가지고 먹었던 날 빼고 혼자서는 오늘이 처음입니다. 여기는 그렇게 안 생겨가지고 가스불이 엄청 세요. 이상해. 이게 산물이라서 이게 산물이래요. 여기가 센물이라 가지고 나 이제 물통 이거밖에 없는데 열흘을 살려면은 이거 이제 5개는 필요할 텐데 하루에 반씩만 먹어도. 지금 장을 봐서 여기까지 들고 올려오려고 그러면 여기는 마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매일 아침에 산책하러 나갔다가 저거 물통 하나씩 들고 오는 게 일이겠다. 아까부터 되게 궁금했는데 벨. 아, 나고는 차가 좀 이렇게 다녔거든요. 찻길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약간 정적이 그렇게 막 되게 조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 사는 느낌이 들었는데 여기는 정말 무슨 산골에 덩그러니 있는 느낌?
그래서 더 스산한가 봐요. 바람 소리는 됐다 세고 진짜 바람 소리가 이렇게 막 나요. 오늘은 스프, 그죠? 스프 숟가락. 위에서 뭐 떨어질 것 같아. 짜라짜, 짜라라라. 자, 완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라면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들고 오다가 국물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여기는 소파가 있거든요, 숙소가. 그러니까 숙소가 되게 잘 해놓은 거죠, 사실. 소파도 있고. 근데 소파에서 먹으면 이렇게 수구이 거의 이제 바닥 책상인 거야. 그러니까 바닥이 근데 여기는 온돌이 안 돼 있잖아요. 바닥이 냉골이야, 냉골. 근데 여기 카페트도 안 깔려 있고 이러니까 더 추운 것 같아. 엄청 추운 것 같아요, 여기.
그러니까 느낌상 온도는 내가 지금 30도로 올려놨는데 사실 30도로 올려놓은 것 치고는 추운 거지. 이거 왜 안 뜯냐고요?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껴 먹어야지. 아, 진짜. 근데 이런 것도 하나의 재미인 거지. 이게 여기서도 한국 김치를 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있겠지, 어딘가에. 내가 잘 모르는 것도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긴 좀 시골이라 좀 찾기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얘네들이 먹는 김치도 먹으면 되니까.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냥 왠지 아껴 먹고 싶은 그런 마음? 여기서 똑같은 이 김치를 어디서 찾아가지고 먹어본들 얘만 하겠냐고. 얘는 물 건너오는데 직접 공수되는데 안 틀리지. 아껴 먹어. 근데 여기서 사실은 음식에 관한 거는 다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 열흘 있고 2월 1일 날 이동을 하는데 2월 1일 날에는 되게 조그만한 데로 가거든요. 이렇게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는 음식 관련된 거는 좀 못 들고 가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오늘 짐을 싸보니까 박스 하나가 온 곳이 남아요. 그걸 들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정말 오늘은 이 친구가 여기서 나고에서 별로 안 멀어서 한 2, 30분이면 와서 여기 짐 실어다 줬는데 여기서 떠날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딱 정리를 해서 먹을 거는 냉장고를 채울 것들은 못 가져가지 않을까. 여기서 다 먹고, 그리고 이제 다 먹은 후에는 거의 도시락, 편의점 도시락으로 이제 살지 않을까. 컨디션 여기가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여기 더 거기보다 더 사이즈는 똑같은데 여기가 화장실이 세탁실 공간 있던 데를 옷장으로 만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원룸식 뭐 그런 것 같아요. 기분이 울적할 때는 라면을 먹는 걸로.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라면 이렇게 지금 드시면서 내가 먹는 거 보고 또 라면 먹는 거 아니야? 한국 라면이 최고인 것 같아요. 외국에 와서 외국의 전통 음식도 먹고 외국의 어떤 전통 문화도 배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다고. <laughs> 여긴 지금 숙소 아니잖아요. 저녁을 먹는 거잖아. 물론 이건 야식인데 오늘도 낮에는 여기서 파는 레스토랑에서 제대로 먹었어요. 개당 한 12,000원에 음료수까지 해가지고 15,000원 정도?
여기 시골이라서 15,000원이면은 좀 가격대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느낌에 한 22,000, 3,000원 정도? 한 끼 식사로는 2만 3, 4천, 3,000원, 22,000원까지는 안 먹잖아요. 뭐 커피랑 같이 먹긴 했지만. 근데 혼자 산다는 거는, 외국에서 혼자 산다는 거는 훈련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 그러니까 훈련이라는 거는 연습이잖아요. 그러니까 혼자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 연습이 좀 안 된 상태면은 행복을 느껴야 하는 이 여행의 시간이 조금 버거울 수도 있을 거예요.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참 혼자서 잘 있는데 여기는 정말 외진 곳에 사람의 어떤 체온을 느끼기가 쉽지 않은 그런 한적한 곳이다 보니까 느껴지는 그 좀 틀린 것 같기는 해요. 여기서 한 열흘 버티고 나면, 이거 봐봐, 딱 지금도 버틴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나고시에 있을 때는 버틴다는 생각 안 했거든. 그냥 지낸다 그랬지. 근데 여기는 버틴다 그러니까 오늘의 이 첫 느낌이 그다지 안 좋았어요. 나한테 여기가 숙소가. 그냥 깨끗했는데 깨끗한 거 말고는, 그러니까 이 안엔 아늑하고 좋을 수 있는데 물을 저는 따뜻한 물을 좀 좋아하거든요. 따뜻한 물이 속이 좀 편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맹물은 맛이 없어서 이렇게 보리차 끓여가지고 마시거든요. 그런데 이 보리차는 시간이 지나면 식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끓여가지고 섞어서 마셔. 그러면은 따뜻하시 괜찮아요. 야, 일본 애들한테 직접 물어봤거든요. 야, 너희들은 소리를 내니? 라면 먹을 때? 누들 먹을 때? 그러니까 누들 먹을 때 호로록 요거는 꼭 낸대요. 더 맛있게 들린대 자기들이. 근데 나머지 쩝쩝이는 싫대. 그러니까 호로록 하고 입을 꼭 다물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지. 말을 많이 해서 라면 좀 퍼졌어요. 그래서 국물이 조금 짜졌어요. 뜨거운 거를 국물을 좀 넣을까? 어차피 지금 끓이고 있는데. 이게 내가 지금 바닥에 앉아 있는 거잖아요. 소파 여기 위에 있고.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 다 그러잖아요. 바닥에 앉아 있잖아요. 근데 바닥이 따뜻하기라도 하지. 여기는 보통 일본 사람들이 바닥에 앉을 때는 다다미 방을, 제가 다음 가는 숙소는 다다미 방입니다. 거기는 이거야 한 3분의 1 정도 될까? 방 하나. 물 끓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펜션 형태의 그런 것들이 막 생기잖아요. 안에 이렇게 싱크대 있고. 일본은 지금 이제 그런 숙소가 많은 거지. 그걸 아파트먼트 형식이라 그래가지고 아파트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원룸식을 이렇게 숙소로, 여행 숙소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이런 거 만들어지면 좋겠는데요. 여행 숙소로 쓴다 그러면. 근데 이미 원룸이 있으니까 잠깐 생각해봤어요. 진짜 괜찮은, 우리나라도 많나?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은데 우리나라에 펜션이 많죠. 이렇게 조그만하게 여행을 할 때 사용을 한다?
이런 데 쓸까요? 펜션을 잡고 말지 않을까요? 펜션도 한 얼마 하지? 7만 원 하나? 여기 지금 한 3만, 4만 원이면 구할 수 있어요. 물론 장소 조금 생각하셔야지. 이 동네가 국제학교가 있거든요. 여기 앞에. 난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이 숙박비 자체가 다른 지역에 비해 좀 가격대가 저렴하진 않아요. 시골인데 불구하고. 여기가 약간 집값이 높나? 야, 이거 만들어 놓으니까 괜찮네요. 근데 하실 수 있으면 웬만하면은 사이다도 그 맛을 대충 내긴 하는데 대충 낸다는 거지. 그러니까 급한 김에 대충 낸다라는 거죠. 사이다 가지고도 훨씬 더 맛있게 내는 케이스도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아, 국물이 짜인 것 같아. 라면을 끓여 먹지 말고 그냥 따뜻한 국물에 마음을 다스릴 걸 그랬나? 아, 이 먹고 나니까 또 후회되네. 사실 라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니지. 라면은 먹을 땐 진짜 맛있었지. 얘 들어갈 때 마음이랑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니까. 이게 이제 스푼, 아니, 스푼 자꾸 숲 스푼. 국물 뜨기가 뭐 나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너무 동글동글하니까 입에 넣는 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다 들어가면 안 되고 진짜 이렇게 해서 국물을 이렇게 마시는 용이어야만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떴어. 그러면 국물을 이렇게 약수터에서 물 떠가지고 물 마듯이 그렇게 먹는 거. 아까 이거 진짜 너무 짜가지고 내가 물을 반을 버리고 생물을 넣었거든요. 좀 먹을만해. 근데 사이다 말고 제대로 넣어서 만드십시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내일 먹는 걸로. 빵! 아, 내일 아침에 빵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내일 아침에 계란도 없고 빵도 없는데. 우선 야채를 볶아서 냉동 있는 거를 다 없애고 기름을 한 통을 샀는데 그거를 내리 들고 다닐 수 있을까요, 내가? 마지막 숙소에서는 이렇게 아파트 형식이긴 한데 거기서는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때 또 살 수는 없을 거고, 그렇다고 해서 이따만한 거를 계속 들고 다닐 수도 없고, 그런 잡달구리한 고민을 했싸면서 오늘 여기 이 첫 숙소, 이게 참 그런 것 같아요. 나고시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이제 친구와 독립이 된 거, 독립까지는 아니지, 뭐 친구 그렇다 해서 뭐 맨날 만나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그 곁에 있다는 게 다른 것 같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올 수도 있었기도 하겠고 싶은데, 생판 모르는 곳에 가기도 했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에 기대를 해서 그런가? 아니, 있다가 없어서 그런가? 아니, 있다가 없는데 너무 외지에 떨어져서 그런가? 여러 가지 복합하게 여기서는 조금 세상 조용한 곳에서 차 소리도 들리지 않는 곳에서 야식을 먹었습니다. 여기 뒤에 되게 이쁘죠? 이 불도 이쁘고 여기가 전등도 이쁘고 컨디션 괜찮다니까? 정이 안 가. 왠지 이상하게 정이 안 가. 사람 냄새가 안 나서 그런가 봐. 그런 거 있잖아요. 여기 들어올 때 셀프 체크인 했거든요. 그래도 나쁠 건 없지. 굳이 요즘 세상에. 근데 자동차도 안 다녀. 아까 여기 들어오면서 좀 엄청 헤매. 여기서 누구 만난 적도 없어. 그래서 그런가? 하여튼 적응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뾰로롱.